이 도형은 어떤 방정식일까요? 이번 영상을 시청하시면 이 도형이 어떻게 이동한 방정식인지 알 수 있습니다. 점, 도형, 평행이동과 대칭이동에 대해서 한 번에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점의 평행이동입니다. 평행이동이란 축과 평행하게 이동한다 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x, y를 x축의 방향으로 3만큼 평행이동해라 라는 건 x축과 평행하게 이동하라는 거니까요. x좌표만 3만큼 늘어나고 y좌표는 그대로겠죠. 자, 그러면 y축으로 평행이동도 있는데요. y축의 방향으로 이만큼 평행이동이라는 말은 말 그대로 y축과 평행하게 이만큼 이동하라는 겁니다. 따라서 x좌표는 이때는 변하지 않고요. y좌표만 이만큼 커지겠죠. 즉, 평행이동이라는 건 그냥 말 그대로 좌표를 그만큼 더하거나 빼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x축으로 a만큼, y축으로 b만큼 평행이동한 점은 그냥 x에다가 a를 더하면 되고요. y에다 b를 더하면 좌표가 만들어진다. 이렇게 정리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제 도형의 평행이동을 한번 해볼 건데요. 일단 원부터 한번 이동시켜 보겠습니다. 즉 x제곱 플러스 y제곱은 1 이라는 원을 x축 방향으로 3만큼, y축 방향으로 2만큼 평행이동하면 실제로 이렇게 될까요? 이게 아닙니다. 우리가 점에서 했던 것처럼 똑같이 하면 안 되는데요. 그 이유는 중심이 원점이었으니까 중심이 3,2가 되는 거잖아요. 그러면 실제로 우리가 원하는 원은 x-3의 제곱, y-2의 제곱은 1 이렇게 만들어집니다. 그래서 점과 다르게 플러스 3이 아니라 마이너스 3이 들어간다라는 게 특이사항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공식을 좀 기억을 해주셔야 되는데요. 일반적으로 fx, y는 0 이걸 평행이동하면 x 대신에 x-a, y 대신에 y-b를 대입해야 우리가 원하는 평행이동한 도형의 방정식이 만들어진다 라는 걸 기억해 주세요. 그래서 한번 연습을 해보면 일단 원의 방정식이 이렇게 된다라는 거 아시겠죠? 그죠? 부호를 반대로 하면 되는 거고, 직선의 방정식을 x축으로 3, y축으로 마이너스 2만큼 평행이동하면 x 대신에 x-3을 대입하는 겁니다. Y 대신에는 y 플러스 2를 대입해 주는 거예요. 그래서 빨간 부분만 이렇게 싹 바꿔치기를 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x만 바꿔치기, y만 바꿔치기를 하면 된다. 이렇게 평행이동을 하면 된다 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왜 도대체 이렇게 되는 걸까요? 증명을 한번 해볼 건데요. 우리가 구하고 싶은 건 이 빨간색 평행이동한 것의 방정식이기 때문에 도형의 방정식이라는 건 이 도형 위에 있는 임의의 점, 이게 만족하는 그 방정식 하나를 만들어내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목표는 x', y'이 만족하는 방정식을 지금부터 구할 건데, 실제로 얘는 평행이동한 거기 때문에 얘를 거꾸로 옮기면 이거는 원래 있던 도형의 방정식 위에 있는 점이겠죠. 따라서 이걸 그대로 원래 있던 방정식에다 대입하게 되면 당연히 등식이 성립할 겁니다. 그래서 이러한 방정식을 만들어낼 수가 있는 거고요. 그 순간 x', y'i 만족하는 방정식이 돼버리는 거니까 제가 지금 써놓은 이 파란색이 바로 우리가 구하고 싶은 평행이동한 방정식이 되는 것이다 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게 거꾸로 가는 거예요. 그거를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에는 대칭이동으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점의 대칭이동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대칭이동이라는 게 일단 뭐냐 라는 걸 정확히 알아야 되는데, 첫 번째는 직선에 대한 대칭이동이 있습니다. 주어진 검은색 점을 파란색 직선에 대해서 대칭이동한다라는 말은 말 그대로 접어서 보낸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즉, 수직이고 중점이 되도록 이렇게 싹 옮겨버리는 걸 우리는 직선에 대한 대칭이동이라고 하고요. 점에 대한 대칭이동이라는 건 뭐냐면 말 그대로 그 점을 기준으로 반대편으로 보내는 겁니다. 즉, A가 중점이 되게끔 반대편으로 보내는 것. 이것을 바로 점에 대한 대칭이동이라고 부릅니다. 우리는 대표적인 대칭이동들을 한번 공식으로 정리해 볼 건데요. 첫 번째는 x축, 두 번째 y축, 세 번째는 y는 x, 그리고 마지막은 원점에 대한 대칭이동 공식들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우선 x축에 대해서 대칭이동한다는 건 요 점입니다. 즉, x좌표는 변함이 없겠죠. 대신에 y좌표만 마이너스가 됩니다. 그래서 a, b가 되고요. Y축에 대해서 대칭이동을 한다는 건 말 그대로 y축으로 접어서 반대편으로 보내는 거기 때문에 이번에는 y좌표가 변함이 없고 x좌표만 부호가 반대로 바뀝니다. 그래서 반대로 좀 기억하시면 좋겠죠. 그죠? 그리고 y는 x에 대해서 대칭이동한 것도 배워볼 건데, 요거는 좀 직관적으로 어려울 수 있지만 그림을 좀 제대로 그려보면 충분히 이해할 수가 있을 겁니다. 요렇게 된 요 초록색 점의 좌표를 구하면 되는 건데요. 이걸 이런 식으로 만들어 보면 이 직사각형이 지금 요 직사각형, 요 직사각형이 합동입니다. 그죠? 똑같죠? 그래서 기존에 있던 y좌표가 x좌표가 되고요. 기존에 있던 x좌표가 y좌표가 되는구나 라는 걸 직사각형을 통해서 이해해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즉, y는 x에 대해서 대칭 이동하면 x좌표, y좌표가 바뀌어버린다. 요렇게 기억을 해주시고요.
이제 마지막으로 원점에 대해서 대칭이동을 해볼 건데 말 그대로 이렇게 이동했을 때 이 분홍색 점이 원점에 대한 대칭이동입니다. 따라서 x좌표, y좌표 모두 부호가 바뀐다라는 거 보이시죠? 그래서 마이너스 a, 마이너스 b 이렇게 구할 수가 있다 라고 공식들을 정리해 볼 수 있는데 이 네 가지는 기본적인 거기 때문에 반드시 기억을 해 주셔야 됩니다. 자, 연습을 한번 해볼게요. X축 대칭이동이면 y좌표만 부호를 바꿔라. Y축 대칭이동은 반대로 x좌표만 부호를 바꿔라 라는 거였죠. 그죠? 그래서 마이너스 5, 마이너스 1 이렇게 될 거고요. Y는 x에 대해서 대칭이동을 해라 라고 한다면 y좌표는 x좌표, x좌표는 y좌표 이렇게 부호를 바꾸면, 그러니까 좌표를 바꾸면 된다 라는 거고, 마지막으로 원점에 대한 대칭이동은 둘 다 부호를 바꿔주면 됩니다. 따라서 마이너스 5, 1 이렇게 답을 구할 수가 있겠죠. 이제 마지막으로 도형의 대칭이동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도형의 대칭이동은 점의 대칭이동과 규칙이 똑같습니다. 증명은 사실 아까 전에 했던 평행이동, 도형의 평행이동 공식을 이끌었던 그 방법으로 증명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증명은 제가 생략할 건데요. 다행히도 평행이동과 다르게 이 점의 대칭이동과 도형의 대칭이동은 규칙이 같습니다. 그래서 그대로 외우기가 쉬울 것 같은데요. 주의사항은 좌표를 바꾼다 이게 아니라 도형을 이렇게 변환할 때는요, x만 바꾼다, y만 바꾼다 이렇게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x축의 대칭 이동하면 y만 마이너스 y로 바꾸는 거, y축 대칭은 x만 마이너스 x로 바꿔치기 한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고요. 이제 두 번째 예제를 볼게요. 이 원을 가지고 y는 x의 대칭 이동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철저하게 x랑 y만 바꾸는 거예요. 그래서 x를 y로, y를 x로 바꿔치기 하면 답이 된다는 거. 원점에 대한 대칭 이동도 마찬가지로 x를 마이너스 x로, y를 마이너스 y로 바꿔치기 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헷갈리지 않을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에는 좀 반복해서 대칭이동, 평행이동을 섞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를 들어 이런 겁니다. 일단 x축에 대해서 대칭이동을 하고요. 그 다음에 y는 x에 대해서 대칭이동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철저하게 x만 y, y만 x로 바꾸는 거니까 여기서 이런 식으로 바뀌겠죠. 그래서 y는으로 정리하게 되면 이런 식으로 구할 수가 있을 텐데, 이번에는 y는 x의 대칭을 먼저 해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거를 x축에 대해서 대칭 이동을 해볼게요. 그러면 y만 마이너스 y로 바뀌는 거기 때문에 실제로 이제 x는 안 바뀌고요. y만 마이너스 y로 바꿔서 이런 식으로 써주면 이걸 정리했을 때는 y는 마이너스 2분의 1x 그 다음에 플러스 2분의 1 이렇게 되겠죠.
두 개가 결과가 다르죠. 그래서 순서가 일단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 부분을 일단은 잘 기억해 주시고요. 하나만 더 해보겠습니다. 요런 거는 어떤 방정식일까? 생각해보면 일단은 fx, y는 0에서부터 출발하시면 돼요. 일단 x축으로 마이너스 3만큼, y축으로 마이너스 2만큼 평행이동을 해야 3이랑 2가 튀어나오겠죠. 그래서 일단은 평행이동을 하고요. 그 다음에는 y만 마이너스 y로 바뀌면 되는 거기 때문에 x축에 대해서 대칭이동을 하면 될 겁니다. 실제로 확인해 보면 이렇게 우리한테 주어져 있는 방정식이 만들어지죠. 그래서 복잡할 때는 한 번에 만들려고 하지 마시고 일단은 형태를 찾아나가면서 만들어내면 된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 영상도 유용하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